오늘 자진 사퇴 형식이 아니고 대통령 지명 철회 형식으로 지금 발표가 난 거 보고 저는 또 한편으로 조금 놀랐습니다. 이분이 끝까지 자진 사퇴를 안 하겠다고 우기였기 때문에 대통령이 이런 결단을 내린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이네요.
자, 뭐 추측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제 자진사퇴 형식이냐 아니면 지명철회 형식이냐라는 것인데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보여줬던 여러 가지 이제 의혹 제기에 대해서 충분히 해명이 되지 못했다. 이제 이렇게 봐야 되는 것이 맞겠죠.
예, 해명이 되지 못한 정도가 아니라 그 국민의 분노를 사실은 폭발시켰다. 저는 그렇게 보고, 특히나 이제 그 뭐 래미안 아파트에 대한 뭐 미혼, 그 뭐 위장 미혼이라든가 등등, 또 보좌관에 대한 갑질이라든가 이제 이런 것들은 이미 또 알고 있는 건데, 더 진짜로 국민들 이 감정을 자극을 한 것은 그 장남 연세대학교, 또 이혜훈 씨 남편, 그 장남의 아버지인 연세대 경제학과 김영세 교수, 그 본인이 경제학과 교수로 있으면서 그 자기 과의 그 아들을, 이거는 불법이고 제가 보기에는 이건 범죄거든요. 이미 2010년도기 때문에 공소시효는 뭐 지났을 것으로 보이는데, 그런 범죄적인 불법 행위의 방법으로 장남을 그렇게 특례 입학도 아닌 불법 입학을 시켜놓고 계속 거짓말하고 뭐 자녀가 3명이라서 뭐 다자녀 특례로 들어갔다는 등, 뭐 무슨 국가에 뭐 기여한 것도 없는데 무슨 국위 선양을 했다 랍시고, 본인 시아버지 옛날에 정치했던 내무부 장관, 그것도 다 민정당 군부 독재 시절 사람들입니다. 그때 훈장 받은 걸 가지고 무슨 특례 입학이라고, 이거는 도저히 국민들이 이거는 참아줄 수 없을 정도의 정말로 그런 수준까지 본인이 대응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도저히 이거는 뭐 버티기는 불가능한 그런 상황이었다고 봅니다. 그 남편 김영세 그 사람이 그 당시 뭐 교무부처장이었다고 뭐 언론에 봤는데, 그래서 자기 자식을 위해서 그 입학 요강이나 이런 거를 고치지 않았다, 뭐 그걸 받아들인다 하더라도 어쨌든 그때에 국가에 기여한 독립유공자, 국가유공자, 또 국위선양자, 국위선양자가 아니잖아요.
네.
그 시아버지가.
네네.
군부 독재 밑에서 무슨 국회의원하고 장관한 게 훈장 받은 게 무슨 그 국위를 선양했습니까? 대한민국 역사를 짓밟은 건데, 그 요강에 따르더라도 그게 해당 사항이 없는데 해당 사항이 있는 걸로 만들어서 했다는 게, 그리고 상식적으로 그게 도저히 국민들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고, 또 특히나 지금 시각에서 보면 우리가 공정과 상식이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전국민적인 어떤 검증의 잣대, 병력을 뺐느냐, 이런 거하고 비슷한 수준에서 검증을 받기 때문에 저는 뭐 그분의 그 변명은 변명이 아니라 정말로 피의자가 그런 식으로 검찰에 가서 답변하면은 법원 가면은 훨씬 더 형량이 세질 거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입학 과정에서 생겼던 이런 국민적 의혹은 이제 도저히 국민들이 받아들일 수 없다.
그렇습니다.
뭐 이런 걸로 일단 해석을 하고요. 자, 네.
그리고 또 국민들이 또 감각적으로 이런 거, 저한테도 전화가 여러분들이 왔어요. 저도 또 이전에 교수를 또 몇 년 했었기 때문에 사립대학교에 대해서 그런 입학이나 이런 그를 잘 좀 아는 편인데, 많은 교수님들이 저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아니 어떻게 연세대학교가 국내 명문 그 대학교인데 어떻게 연세대학교에 자기 아들 3명을 다 그냥 특례로 밀어넣으려고 하는 사람이 어디 있냐. 교수님들이 그렇게 분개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실제 수사까지 이루어져야 한다고 보십니까?
<laughs> 모르겠습니다만 뭐 시민단체나 이런 데서 이제 고발을 뭐 어디서 한다면 뭐 수사가 일단은 열리긴 하겠지만 일단 그 문제는 2010년도 행위가 끝났기 때문에 공소시효는 뭐 지난 것 같고 뭐 둘째 아들, 셋째 아들 뭐 또 다 뭐 무슨 일파만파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수사는 아마도 그 아파트 미혼 그 위장 미혼 그게 아마 집중적으로 수사가 될 것으로 봅니다.
자, 이제 두 가지 측면으로 좀 나눠서 보겠습니다. 이제 국힘의 삼선 의원 출신이고, 그리고 나름대로 국힘 내부에서 경제민주화를 외쳤던 또 성향의 정치인이 이 정도의 문제가 이제 일파만파 확산되면서 결국 지명 철회를 받았는데, 국힘 쪽에 일하고 있는 뭐 경제 전문가 또는 국회의원들, 학자 출신, 대체로 이런 정도 수준입니까?
네, 네, 네.
어떻게 보십니까?
아, <laughs> 저기 뭐 국힘 관련된 분들이 다 뭐 이 정도 수준인 것 같지는 않고요. 이분은 너무나 극단적으로 못된 짓만 골라서 한 사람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데 이제 대한민국에 사실 국민의힘 뭐 민주당 할 거 없이 정치권에 얼쩡거리는 그 연구원 출신 또는 뭐 폴리패스 이런 분들이 사실은 좀 여러 가지 때묻은 사람들이 사실 많은데 이분은 너무너무 심각한 이런 게 이번에 나왔고 그런데 사실은 그 이혜훈 씨가 뭐 저 같은 또 대학교 그 또 선배이기도 하고 2년 또 저는 뭐 옛날부터 이혜훈 씨 국회의원 할 때부터 그 얘기를 또 들은 게 많이 있기 때문에 그때도 사실은 지금 드러난 것에 거의 상당 부분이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는데 누가 이 사람을 이렇게 문제가 많은 사람을 또 민주당 정권에 그리고 또 이런 소위 비처혁명이라고 하는 그런 내란을 극복하고 들어서는 그 혁명 정부에 추천한 사람이 도대체 누군지 뭐 김종인 씨다 뭐 정규재 씨다 말이 많던데 근데 뭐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아는 이 사람의 실체가 굉장히 문제가 많다는 거를 추천한 사람은 몰랐을까? 알면서도 추천을 했다면은 그거는 더더욱이 좀 배신적인 신의성실의 원칙에 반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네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어쨌든 지금 보수 쪽의 정치 성향을 가진 분이라고 하더라도 상대 정당 출신이라 하더라도 폭넓게 인사를 단행하고 의견이 다르더라도 어쨌든 좀 통합정부로서 뭔가 면모를 갖춰가겠다고 강한 의지로 가지고 했는데, 이번에 이제 이런 방식으로 지명 철회가 되면 다음에 보수 진영에서 올 사람이 없다. 또 설사 이렇게 요청을 받더라도 아예 이런 청문회에 그치면 결국 나도 똑같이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이제 인재를 이렇게 수혈하는 좀 이렇게 폭이 좀 줄어들 것이라는 우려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근데 저는 그런 이제 언론에서도 그런 뭐 얘기들 많이 하시던데 저는 전혀 그거는 잘못 짚고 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보수 진영에서 굉장히 합리적이고 훌륭한 분을 또 등용시키겠다 하는 거는 뭐 절대적으로 저는 잘하시는 인사정책이라고 보지만 보수 진영에 합리적이고 훌륭한 분들이 또 많은데 또 뭐 중도 보수 이런 스펙트럼으로 가면 그런데 이제 거기서 좋은 분을 이제 고르는 게 중요할 텐데 어떻게 극단적인 그 보수 인사 중에서도 최극단적인 그리고 작년 12월 3일 비상계엄 내란 이후에 이혜훈 씨가 공개적으로 보여준 모습이라는 거는 그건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런 사람을 뭐 받아들여서 국민 통합이다 하는 것은 저는 전혀 잘못된 평가라고 보고 좋은 사람을 고르려고 마음먹으면 충분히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전부 떼묻고 이상한 사람들만 고를 수밖에 없는 사람한테 추천을 저는 받고 있다. 그게 굉장히 저는 문제라고 봅니다.
그러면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인사와 관련해서 추천 또는 이제 내부 검증하는 시스템에 대해서도 점검의 계기로 삼아야 한다 이런 말씀으로 들립니다.
그거는 저는 심각한 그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뭐 보수 쪽이라서 잘 몰랐다라는 뭐 핑계가 이번에 뭐 가능할 수도 있을 텐데, 근데 그거 말고 아예 이재명 대통령이 가장 잘 아는 분을 인사했는데 완전히 진짜 너무너무 충격적인 그 정말로 불량한 인사를 했다가 난리가 난 게 민정수석이에요. 오광수. 그분은 대통령이 가장 친한 친구고 또 사법고시도 동기고 같은 법조인이고 제일 잘 대통령이 아는 범주의 법조인을 또 한 게 그리고 가장 중요한 민정수석에 그런 사람을 그 사람도 감옥소 가야 되거든요. 그 특수부 부장할 때 저축은행 관련된 그 사건들을 보면.
네네.
근데 어떻게 이런 사람들을 너무너무 중요한 경제부처에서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이번 정부는 기획예산처 장관인데 그리고 이제 정치나 법조 쪽으로 제일 중요한 게 민정이고 어떻게 이런 정말 엄청난 그 이 인사 참사가 일어날까? 저는 그런 게 좀 걱정이네요.
아, 그러면 이제 시스템 점검 반드시 해야 한다는 걸로 이제 이해가 되고 결과적으로 오늘 이제 지명 철회하면서 인사권자인 대통령도 뭐 원튼 원치 않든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뭐 5년간 국정 운영하면 <laughs> 뭐 인사에 또 여러 가지 또 그런 게 있는 것은 또 불가피하겠죠.
예, 예.
과거에 뭐 김대중 대통령이나 그 정말로 뭐 날고 기는 역사적인 그런 지도자들도 다 그런 또 실수가 있었고 또 뭐 이번 실수를 잘 그 이렇게 점검을 해가지고 또 하면 더 또 좋은 앞으로 인사가 될 거라고 봅니다.
네. 자, 이병철 변호사님은 대통령이 나서서 오늘 결단한 이 이혜훈 지명자에 대한 지명 철회는 잘했다고 보십니까?
그거는 뭐 너무너무 잘하신 거죠.
예.
예, 저는 또 이제 오늘 일요일이고 내일 이제 월요일 되기 전에 이 휴일에 전격적으로 이게 대통령이 결단했다 하는 거는 정말로 잘하신 것 같습니다. 내일 월요일 이렇게 가면 대통령 지지율이 굉장히 뚝뚝 떨어질 거라고 저는 예상을 했는데 다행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후임 인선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기왕에 이제 이렇게 됐으면 다음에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사람을 찾아내야 할 것 같은데 지금 충분히 후보군들을 검증하고 있다 이렇게 예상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뭐 하긴 하겠지만 솔직히 말해서 후보군이라는 그게 얼마나 좀 이렇게 정말로 훌륭한 사람을 뽑을 수 있는 실질적인 어떤 그런 인사 검증 과정이 있는지에 대해서 저는 조금 의문이고, 예, 두 번째는 이제 이게 대통령이 아무리 그 인맥이 넓고 그런 분이라 하더라도 그 이제 뭐 본인이 직접 아는 인맥에는 한계가 있고 또 추천받는 것도 이제 또 이제 여러 가지 이런 문제들이 에러가 생길 수 있는데 저는 그래서 뭐 작년에 대통령 그 임기 취임 뭐 출범하면서 뭐 국민 추천제를 한다 또 뭐 엄청 또 광고하더니 그런 거는 쑥 들어가고 싹 없어지고 결국은 아는 사람 위주의 인사를 하니까 이런 문제가 저는 생긴다고 봅니다.
예. 네.
몇 명 아는 사람 추천 받아가지고는 저는 그 한계가 너무나 뚜렷하다고 보고 보다 더 지금 모든 대한민국 인재에 대한 객관적인 데이터들은 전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 종래 인사혁신처, 국정원 등에서 거기서 정말로 객관적으로 좋은 분을 찾아내는 또 많은 그런 그 방법들이 있어요. 예, 저는 그런 그 인사 시스템을 도입을 해야지 아름아름으로 하는 방식은 계속 이런 에러가 날 거라고 봅니다. 아,
시스템의 문제냐 아니면 대통령 참모들의 문제냐 이제 이런 이야기가 하나 나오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것이 어느 정도 첨가가 되었을 때 검증하는 시스템도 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네,
민정 라인에서 인사검증, 인사수석실에서 뭘 하느냐라는 부분 다 대통령은 저렇게 이제 국정 운영에 온몸을 던져서 하고 있는데 참모들의 역할을 하지 못하면 외부에서 전문가 집단으로부터 뭔가 조언과 지원을 받든지 아니면 안에 실력이 없으면 없는 대로 좀 더 넓혀서 빨리빨리 진행할 수 있는 뭔가 수단을 찾아야 하는데 대통령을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참모들의 구성, 이거 정말 문제 아니냐는 이야기 제가 여러 차례 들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저는 좀 생각이 다른데요.
예.
이 장관의 인사잖아요. 그리고 이번 정부의 또 가장 또 중요한 장관의 인사이고, 그리고 또 뭐 아까 말씀드린 민정수석은 청와대 인사 중에서 어떻게 보면 비서실장보다도 더 중요한 게 민정수석 인사인데, 하여간 또 뭐 법무 쪽, 지금 검찰개혁 관련해서도 엄청난 국민들의 실망들이 많고, 지금 봉욱 민정수석에 대한 지금 국민들의 불신도 굉장히 크고, 그런데 이제 이런 중요한 자리의 인사는 제가 뭐 과거 이명박 대통령이나 박근혜 대통령은 뭐 지근거리에서 봐왔기 때문에 대통령이 직접 합니다.
예.
참모들 얘기 듣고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 인사권자가 아니죠. 참모들이 잘못 그 검증을 해서 대통령한테 누를 끼친다 하는 것은 좀 그 밑에 급들인 경우에 그런 게 이제 발생을 하는데 이런 중요한 자리는 대통령이 책임을 져야 되는 거고 또 여러 사람이 또 추천하고 참모가 검증하는데 에러가 있더라도 저는 그것을 최종 결정하는 데 있어서는 대통령의 의사결정 시스템에 뭔가 점검이 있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봉욱 민정수석을 교체해야 됩니다.
예.
저분은 지금 검찰개혁도 완전히 검찰 야합시킨 당사자로 수많은 지금 민주 시민들이 엄청난 지금 우려를 하고 있고 또 어쨌든 이런 인사 참사가 나면 민정수석실에서 그 검증을 지금 담당을 하기 때문에 이 정도의 데미지를 지금 1년도 안 지나가지고 이게 터졌다 하면 최소한 민정수석이 사퇴를 하든가 아니면 인사 담당 비서관이라도 사퇴하든가 하는 뭔가 가시적인 어떤 그런 변화의 모습이 꼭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이 질문 마지막으로 드려보겠습니다. 이제 이혜훈 전 의원은 지금 이렇게 되면 이제 정치를 앞으로 재기하기 어려울 정도로 심각한 타격을 입었습니까?
네.
어떻게 보십니까?
그분은 정치 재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마 수사기관을 방어해야 되는 피의자 입장에서 빠져나오는 것도 굉장히 저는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 이번에 특히 아파트 이 사건은 제가 보기에는 불법성 내지는 범죄성이 굉장히 농후하거든요.
예. 예.
그리고 전 국민이 알았고 지금 전 국민이 서울 집값 이 상승 때문에 서울의 일부 그 한 300, 400만 명을 제외하고는 거의 90% 이상의 국민들이 분노 폭발인데 지금 이 사람이 지금 국민들 앞에서 무슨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완전 그런 뭐 정말 자식까지 다 동원해가지고 사실상 수십억 원을 해먹은 거잖아요. 이건 사기를 친 거예요. 정부 상대로, 국토부 상대로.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대대적인 수사는 불가피하고 그 수사 결과가 또 딱 부러지게 나와야 되는 너무나 큰 게 터졌습니다. 저는 이분 이혜훈 씨하고 남편이 또 그 청약하고 또 여러 가지 그 당사자니까 김영세 교수라는 두 부부가 정말로 수사 손상을 망을 벗어나기 어려운 너무나 큰 그 잘못을 저질렀다 이렇게 보입니다. 김대중 정부 때 인사 시스템을 반드시 참고를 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경제정책도 그렇고 김대중 정부 때는 IMF라는 국난을 극복해야 되는 그런 경제 문제도 다 극복을 했고 중장기적인 경제 성장도 충분히 달성했고 또 정말 반대편을 끌어안는다는 관점에서도 민정계의 핵심적인 사람을 비서실장으로 앉히고 민정수석 이런 것도 검사 출신을 안 하고 시민단체의 훌륭한 지도자를 앉혀서 검찰도 다 통제를 잘 했어요. 김대중 대통령을 배우면 문제는 많은 것이 해결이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알겠습니다.